오랜만이야 아저씨.
어이 깜짝이야. 아우 씨. 레그랩은 살인이다.
뭐하고 지냈어요?
저야 뭐 롤만 했죠 뭐.
나 지독해 죽겠어. 사람이 어떻게 롤만 하지 진짜?
아, 어떻게 사람이 롤을 안 하지?
<laughs> 아 뭐?
자다가도 롤 생각나고 그래. 막 연패하면은 막 잠 안 오고. 나 그때 다이아 3 갔을 때 소리 지르면서 일어났어.
아 뭐 왜?
플레이 이 없네요.
아이씨! 이러면서 일어난 적 있어. 나 진짜로
5만
아니
아침에.
처리 가능할 것
그러니까 왜냐하면 자고 있는데 그 눈이 떠졌어.
왜 그러는?
눈이 떠졌는데 다시 잠에 오질 않는 거야. 솔랭 생각이 나니까. 그래가지고 자다가 아이씨 아이씨! 아 근데 너 그 귀칼 정주행 했어?
나 8화까지 봤어.
아니 지금 한무열차를 안 봤어 지금?
아니 일단 원작을 다 봐야지.
아씨 마이크 꺼. 너 지금 병력 일섬도 안 나온 거야 그러면?
8화
아 근데 이거는 십덕이 아니라 요즘에 트렌드를 따라가려면은 어느 정도는 좀 봐야 됩니다. 요즘에 좀 트렌드 뭐야, 요즘 막장 드라마 하면 또 이제 그 펜트하우스 이런 것도 안 보면은 대화가 안 돼요.
플러스는 뭐야?
펜트하우스도 안 봤어? 이상한 게임 하기 전에 펜트하우스랑 이런 것부터 보고 하라고.
어떡해! 상한 게임? 너 지금 우리 디렉터 욕하는 거야 지금?
참 아쉽긴 해.
로스트아크에 대한 공격은 나에 대한 공격으로 간주한다 이제부터.
그러면 넌 뭘 본 거야?
강찬밥 만나서 이긴 적이 없는데 망했네.
나선한 사스케랑 싸우는 거 봤어.
는 진짜 슈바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아.
저러니까 못 이기지. 저러니까.
또 역.
제가 W 뺐거든요? 아깝습니다. 내려간다.
bottom 얘네 정글 와야 돼. 이거 알리 플래시 써서 우리 하려고 한다. 이거 올 거임?
오케이 오케이. 나 가줄게 가줄게.
안 오면은 그냥 뺨.
갈게 갈게 갈게. 열심히 가고 있어. 야, 나 너무 빠른데?
이러고 그냥 라인 유지하면 돼. 한번 나대볼게.
끌어도 돼. 좀 빨리 왔네?
리콜 타워 될 듯. 아 보이면 안 돼!
아, 괜찮.
안 돼!
아, 괜찮.
우리가 안 괜찮아.
다시 가면 돼, 다시 가면 돼.
뭘 다시 와 위에 갈 거잖아.
벌써 잡았잖아.
아. 뿅!
어?
에이.
아.
아! 아, 미션. 아. 근데 진짜 싸발적이네 저거. 진짜 파멸적. 와. 뭐 연승이 어쩌고저쩌고 하더니 타워에 꼬라박는 헤카림을 내 눈 앞에서 지켜보고 그걸 치우는 우리 탑솔러.
제압되었습니다.
나이스.
근데 그거 알아? 진짜 나쁘지 않았어, 근데.
뭐 뭐죠?
좀 아쉽네.
어쩔 수가 없어. 아, 사람 살려!
돌아간다 이거.
아! 괜찮아. 아니, 봤어.
아, 저거 해죽냐?
아니, 그 막타를.
어? 아, 나 진짜 메라 진짜 잘 끈다. 진짜. 메라 사랑해 진짜.
아, 너도 top에서 실수한 건 좀 그랬는데 bottom 간 건 좀 잘했어.
<laughs>
난리가 다 먹었나?
니들 방금 여기 있었는데?
<clears throat>
아! 좋아요. 도둑 검거했습니다.
오, Good.
캐틀 궁 갈겨봐.
Good. 어? 돌캐리어.
아.
아! 아, 근데 진짜 좀 그러네. <laughs>
아씨. 아니, 케이틀린님 좀 이상하시다.
아.
아니, 그를 줘야 되나?
오케이, top nice. 그냥 bottom은 라인들 하다가 top 팀킬 따면 나이스 이러고 있어. 잡나? 노플인데?
아, 못 잡고.
형 큐!
아, 왜 제가 W cool 돌 것 같았는데 안 돌았네?
중. 시간제 좋고요. 아이고,
아이고, 정신을 못 차리시네.
아. 없네. 어? 이거 한 번 오나? 안 오겠다 이거. <clears throat> 어?
그래서 정글은 이거 못 참아.
안 보여! 여기다!
아, 밀어버리고 도발에다가 박치기.
하는 사람이 임자.
비켜봐. 비켜, 비켜. 아, 핑크 2개 뺐어. 괜찮아, 나쁘지 않아.
나이스. 어? 이득이네. 150원. 사실상 상대 150원 먹은 거임. 게이드. 에, 그럼 뭐 플레이. 또 뭐야?
와, 진짜 킬 잘 먹는다. <laughs> 진짜.
그 쟤도 온다, 쟤도 온다, 쟤도 온다.
이 와중에 킬을 먹네.
뭐 죽어?
아니, 왜 이거 계속 보고 있는 장면 같은데 이거? 원딜 똑바로 관리 안 하냐?
잠깐만. 남이야. 내가 관리할 수 있는 건 너밖에 없어.
<laughs> 정글 헤카림 탱커 느낌.
야, bottom 2대1 중. 홀리 쉣! 깔려! 어?
동네 북이네 그냥.
Good. 알리 내려가는 중. 네, 카이사. 아니. 카이사 궁 있다. 카이사한테 스킬 아껴놔봐. 안돼! 알리 카드 썼다.
아이고. <laughs> 아, 이거 내가 너무 파워풀하고.
그냥 냅다 바꿔보네.
<laughs>
캡 깔고 bottom 2대1 하고 있고. 나와주나? 중간에서? 아니, 쟤들을 데리고 가네? 야!
아!
쟤들을 데리고. 어?
아이씨. 아이씨, 뭐해.
야, 이거 뭐야?
나 없는데? 존나게 뛰고 있긴 해. 나이스.
이거 죽였다.
아유, 카이사님. 공포 맛이 어떻습니까? 에? 아, 이게 안다! 오케이. <laughs>
바로? 뭔가 바로 되겠는데?
지나갑니다.
어? 이거 맞아?
무리. 어?
아! 이거 맞아?
카밀이 터졌네. <laughs> 아니, 잠깐만.
하면 안 될지. 어? 이거를 맞대일 걸어? 야, 이거는 아니지. 닌자가 선 넘네? <laughs>
진짜 그걸 그냥 힘줄 날라고.
아? 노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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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플. 아, 리콜 탄다, 리콜 탄다.
아, 이거 바론 아님 얘네 어차피.
리콜 탄다, 리콜 탄다.
어딨어?
여기.
나와.
아.
<laughs> 뭐야, 이씨. 일로 와.
그,
아오, 좋아요. 잘 끌어요. 아니, 강찬밥 캐리력 미쳤냐고.
미드를 안 밀어요. 왜 안 달지? 아니네. 사갈 믿고?
와. 원딜 1대1.
Good.
나이스.
오, 뭐야? <laughs> 뒤 빠지기만 해.
일로 와봐. 약하고.
여기. 와.
아, 이거 또 캐리해버렸네.
이래도 이기네.